아, 그러면 이거 바로 가서 2번으로 한번 가봐봐.
<laughs> 2번 안녕하세요 이수근입니다인데요. 네.
그러니까 수근이 네가 올렸나 봐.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1박 2일을 찍고 있는데 좋은 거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진짜 이수근입니다.
네.
이게 나피디랑
네, 맞아요, 맞아요. 지식인에 올려서 질문을 받아봐라 라고 했던 거예요. 근데 아무도 어딜 가라고 얘기가 없어요. <laughs>
근데 아이디가 다 달라 지금.
아니, 다 달라요?
안녕하세요 이수근입니다. 안녕하세요 1박 2일 이수근입니다. 뭐 그 아이디가 다 달라.
승기 이름이 나오니까 또 그 승기 팬분들이 또 더 추가로 올렸던 것 같아요.
아, 그때 이승기 씨는 지금도 인기가 있지만
예. 예. 어마어마해져가지고 가끔은 또 건방도 떨었고요. 예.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내려놓고
승기가 금방 스타일 아닌데.
아예 그냥 전화도 자주 하고 형한테 보고 싶다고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. 아, 냉혈한이구나. 그래도 가끔 보고 싶을 텐데 방송 관련된 거 아니면 전화를 안 하는 거예요. 네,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동생은 형을 어떻게 생각하는 걸까?
근데 제가 드라마 준비하고 한다고 좀 시간과 여유가 없었을 거야. 나를 봐서 네가 이해를 해라. 어? 왜냐면 나한테 연락 자주 오거든.
거의 이해가 안 되죠. 연락을 자주 한대요. 이거 보세요. 그렇잖아요. <laughs> 너 호동형 전화번호 한번 누를 때 내 번호 한번 누를 수 있잖아.
뭐?
그게 뭐가 그렇게 어렵니 그게? 내가 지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형인데.
형인데 나는 진짜 네가 승기하고 친하니까 할 수 있는 소리라고 봐.
그러면요.
적당히 친하면 이런 얘기 못해.
아, 얘기 안 하죠. 그러니까 친하니까 얘기하죠.
너 완전 승기는 완전 찐 친하고 찐 친구구나.
그래서 다음 출연자 이승기로 <laughs> 확정합니다. 걍나와의 승기, 너 이런 오해를 없으려면 나와서.
사실은 승기한테도 말할 기회를 주는 게 페어한 거야.
아, 그렇죠.
이거 오해가 안 그러면 이렇게 자리를 잡아버리거든.
네. 승기야, 그래도 너 결혼하고 나중에 진짜 좋은 일 있고 그래봐라. 누가 가서 축하 더 해줄지. 이놈 새끼야.
<laughs>
걍나와 한번 나와.
승기야! 승기야! 생각나네. 근데 어디 가서도 이제 제일 힘들게 한 사람이 강호동이라 막 그런 인터뷰를 많이 했다면서.
아마추어세요? 그 사람들이 그런 답을 원하는 거잖아요.
뭐가?
질문 자체가. 재미있게 하려고. 예.
기자분들이?
그럼요. 썸네일에 대한 중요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예.
<laughs> 그래 나름대로.
걍나와를 이수근이 나왔다고 그냥 볼 게 아니라 왜 제가 승기를 욕했을까?
<laughs>
멀쩡한 왜 유재석 선배를 끌어들였을까? 이거지요. 나는 그 뜻이 아니지만 들어와 보면이 아, 그랬던 거구나 라고 하죠.
강호동이 그냥 나오를 또 동생으로서 살려주려고.
슬라이스 치즈라도 하나 줘. 씨, 써 죽겠네 그냥 아주 그냥. <laughs> 아, 이게 맨 깡수를. 지금 이제 1시에 시작했는데 낮에.